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. 어, 요즘 이제 임팔라가 한참 난리를 치더니 최근에는 말리부가 고장이 많아요. 어, 이제 말리부 그 내비게이션 문제들이 많이 발생할 것 같은데, 어, 차량 판매 대수가 뭐 임팔라에 비해서 월등하기 때문에 네, 작업 문의가 상당합니다. 이제 슬슬 고장 나는 시기가 오는 것 같아요. 아, 참 제품이 안정성이 좋으면 좋은데 안타깝게도 조금 고장률이 높죠. 자, 증상은 이렇게 마이링크 메인 화면에서 내비게이션과 디엠비 터치했을 때 전혀 작동되지 않는 고장이고요. 네, 셋탑 탈거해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수리 자체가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본딩이 다 돼 있어서 본딩 제거하는 것부터 그 본딩 안쪽으로, 기판 안쪽으로 그 본드들이 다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그런 걸 다 제거하고 약품으로 그 다음에 네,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난이도도 굉장히 높은 작업, 바로 어, 임팔라, 말리부, 또 올뉴 크루즈까지 자, 마이링크 내비게이션 디엠비 고장입니다. 저희가 탈거해서 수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수리 시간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. 방문 전에 시간 예약해 주시고 오셔야 됩니다. 자, 말리부 내비게이션 디엠비 셋탑 수리 모두 끝났습니다. 이제 내비게이션 실행하면 네, 이렇게 잘 작동이 되고요. 디엠비도 네, 이렇게 잘 작동됩니다. 이거 임팔라랑 똑같아요. 임팔라, 올뉴크루즈, 말리부 다 동일한 셋탑을 사용을 하는데, 어, 임팔라가 불량률이 가장 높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말리부가 요즘 들어서 조금, 어, 나오고 있어요. 어, 센터에서 교환을 하면 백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이제 비싼 가격을 얘기를 하는데 다행히 수리가 됩니다. 뭐 어떤 분들은 내비랑 디엠비 안 보니까 뭐 나는 그냥 타고 다닐래 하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요. 나중에 차량을 판매하시게 되면은요, 그때 이거 다 감가를 해요. 그래서 네, 차 팔려고 보니 몇십만 원이 감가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기능도 못 쓰고 나는 차 팔 때 그냥 감가가 되는데, 뭐 그런 거보다 그냥 잘 고쳐서 잘 사용하시면서 네, 나중에 또 차량 운행하시다가 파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. 자, 이렇게 한 시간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. 네, 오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진단하고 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올뉴 말리부 마이링크 내비게이션 디엠비 고장나서 터치가 안 돼요. 터치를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그 고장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. 감사합니다.